퇴직연금을 굴리신다면 저는 티디에프를 권해드리거든요. 연금계좌 안에서 펀드를 살 수가 있습니다. 살 수 있는 펀드 중에 티디에프라는 펀드가 있는 건데요. TDF 뒤에는 숫자가 붙어 있어요. 뭐 이천오십, 이천육십, 뭐 이천칠십까지도 지금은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뒤에 숫자가 붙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당신이 원하는 타겟 데이트입니다. 티디에프는 Target Date Fund라고 해가지고 당신이 원하는 목표 기간이 있으면 그때를 목표로 저희가 굴려드리겠습니다 라는 컨셉의 펀드거든요. 투자 초기에는 위험자산 비중이 높은데 그 목적 시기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예금과 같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높여주는 펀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가령 뭐 이천육십 년에 은퇴를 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TDF 이공육공을 자동 매수로 걸어놓으면 이게 초반에, 그러니까 퇴직금이 많이 안 들어가 있을 때는 위험하게 굴려가지고 솔직히 그렇잖아요. 삼백만 원이 십 퍼센트 떨어져 봐야 삼십만 원입니다. 근데 일억 이천이 십 퍼센트 떨어지면 천이백만 원이에요. 초반에 투자할 때는 위험자산에 넣어도 되지만 이게 계속 투자가 되고 돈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안전자산의 비중을 높여줘가지고 좀 덜 위험하게 투자하게 만들어주는 펀드다. 그 펀드조차도 때때로 단기 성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가 나는 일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봤을 때 마이너스가 날 일은 절대 없을 거다라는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퇴직연금이라면 퇴직할 때 써야 되는 걸 목표로 모으는 거고, 그렇다면 그만큼 장기 시계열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고, 그 장기 시계열로 바라본다면 못해도 두 배 이상은 만들어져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어요.